네, 활자입니다. 네, 아이엠비디엑스 이 일차 십오 시 십 분 청약 경쟁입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-, 부탁드리고요. 네, 세 시 십 분 청약 건수 네, 사십일만 사천 건 들어왔고요. 네, 균등은 칠십오 퍼센트 확률이고, 어, 비례는 지금 네, 사천오십 인이 나왔습니다. 이천이십오 경쟁률이 나왔고, 네, 증거금은 팔 점 이 조입니다. 비례 한 주에 이천육백만 원 정도 하고요. 어, 최종 예상을 하면은 최저, 최종 청약 건수 네, 열두 시에 예정, 예상했던 것만큼 뭐 사십오만 건 예상이 되고요. 육십구 퍼센트 확률로 네, 균등 한 주씩 예상이 되고, 일반 경쟁률은 아까 전에 예상했던 것보다 조금 더 올라가가지고 증거금은 구 점 칠 조, 한 십 조 가까이 들어올 듯 보여집니다. 비례 한 주에 삼천만 원이니까 어, 일억 청약 하나면 하면은 세 주 받겠죠. 구천만 원에 세 주라는 뜻이고요. 세 주면은 공모가가 만 삼천 원이니까 삼만 구천 원 배정이 되는 거죠. 삼만 구천 원 배정받기 위해서 환불일이 이틀이니까 한 만 팔천 원 내고 일 점 팔만 원 내고 시작해야 되는 거고, 한 주당 육천 원이니까 수수료 해가지고 한 이만 원은 돼야지 네, 수익 구간이겠죠. 네, 저는 뭐 균등만 했고요. 네, 비례는 네, 뭐 있는 돈을 할까 생각했는데 그냥 뭐 썩 그렇게 땡기지도 않고. 참고로 엔젤 로보틱스는 네, 어, 고가가 칠만 칠천칠백 원까지 갔다가 지금 다시 조금 내려왔죠. 역시 좋은 종목은 가긴 하는데 사실 청약하는 입장에서 이때까지 기다릴 수가 없죠. 두 시 반, 두 시, 두 시 좀 넘어서부터 네, 급등하기 시작했죠. 뭐 잘 날아갈 수도 있지만은 어, 네, 모르겠습니다. 네, <laughs> 저는 아닌 것 같아가지고 네, 그냥 균등만 했고요. 균등도 뭐 하기 싫지만 괜히 또 가는데 한 주라도 안 갖고 있으면 우울하니까 네, 그냥 균등만 청약했습니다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청약은 상장일은 사월 삼일이고요. 최소 청약은 네, 이십 주입니다. 네, 고맙습니다.